행복이라는 말, 사랑이라는 말, 그리고 삶이라는 말. 우리 인생에 항상 존재했지만 깊이 생각해 보신 적은 없으시죠? 행복과 사랑과 삶이 펼쳐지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수요일 정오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 1시간 동안 함께할 음악과 삶을 사랑하는 시민DJ 박헌수입니다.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삶의 정보들을 감미로운 음악과 함께 전달해드리는 편안한 시간이죠. 여러 가지 유익한 정보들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시간, 바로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 시간입니다. 그럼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과 지금 바로 출발해 볼까요? 네, 오늘 첫 곡은 이문세의 붉은 노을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방금 들으신 곡은 이문세의 붉은 노을 듣고 오셨는데요. 언젠가 저희 초등학생 딸이 이 노래를 빅뱅 노래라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젊은 분들은 빅뱅의 노래로 알고 계신가 봐요. 원곡은 이문세의 노래죠. 네, 매주 수요일 정오 유익한 삶의 정보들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시간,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 듣고 계십니다. 먼저 오늘의 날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아침에 남부지방부터 비가 시작되어서 낮부터는 전국적으로 확대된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요 며칠 말썽 부리던 미세먼지 문제는 비가 내리면서 완전 해소될 것 같고요. 모처럼 내리는 단비는 그동안의 건조함을 달래줄 만큼 많을 것으로 예보가 되었네요. 우산 챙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이제 코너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요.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에서는 모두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코너, 안녕하세요 구리시장입니다. 모두 수백 개의 업체가 입점해 있는 우리 구리전통시장. 얼굴은 알지만 서로에 대해서 자세히는 알지 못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갑니다. 그간 살아오신 이야기부터 가게 홍보까지 생생하게 알아보는 시간, 바로 안녕하세요 구리시장입니다 코너가 되겠고요. 두 번째 코너 이름하여 이럴 땐 어떻게. 살면서 한 번쯤은 겪기 마련이지만 막상 일이 닥치게 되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교통사고 처리 이야기를 실제 사례를 들어서 자세히 안내해드리는 코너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 오늘은 왠지. 오늘은 왠지에서는 DJ가 좋아하는 음악, 책, 영화, 연극 등을 사연과 함께 전달해드리는 코너. 혹시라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있는 사연이 있으시다면 010-2187-2902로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다시 올게요. 소방차의 어젯밤 이야기, 그리고 김장훈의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방금 듣고 오신 노래는 소방차의 어젯밤 이야기, 그리고 김장훈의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두 곡 듣고 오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보이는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은 12시 16분 지나가고 있네요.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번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번을 등록해 놓으시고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코너 진행해 볼까요? 첫 번째 코너, 안녕하세요 구리시장입니다. 오늘은 금은빵 전문점 정확사의 최자숙 사장님을 인터뷰했습니다.
최자숙 사장님은 35년째 한 자리에서 금은빵 전문점 정확사를 운영하고 계신데요. 아마도 구리시장에서 가장 오래되신 분 중에 한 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월이 그렇다 보니 이제는 멀리 이사가신 단골 고객님이 일부러 찾아와 주신다고 하네요. 35년이면 강산이 몇 번이나 바뀐 건가요? 35년 전이면 저는 초등학생. 그동안에 사기도 당하시고 도둑도 맞으시는 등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셨지만 묵묵하게 이 자리를 지켜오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가족 때문이었다고 하시는데요. 우리 최자숙 사장님은 남매를 두셨다고 합니다. 자제분들은 이미 시집장가 다 보내시고 손주도 여럿 보시고 이제는 큰 욕심 없이 살아가고 계시는데요. 공영주차장 바로 옆 골목 삼거리 족발집 모서리에 위치해 있는 정확사. 가게 이름이 좀 독특하시죠? 아마도 아주 작은 단위까지 계산을 해야 되는 금은빵의 특성상 정직하게 또 정확하게 영업을 하자, 이런 의미로 정확사라고 이름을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확사의 최자숙 사장님은 건강을 위해서 한 달에 2번 정도 필드에 나가서 골프를 즐기신다고 하시는데요. 얼마 전에는 홀인원까지 기록한 보기 플레이어라고 하시네요. 60대 중반이신데도 50대로 보일 만큼 젊고 그리고 건강하게 사시는 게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고 또 사람들과 어울려서 필드를 누비는 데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35년 세월을 한결같이 한 자리에서 지켜오신 그 뚝심과 노력은 분명 칭찬받아 마땅하시고 앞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될 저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최자숙 사장님의 정확사, 앞으로도 계속 구리시장의 명물로 오래오래 남아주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최자숙 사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진미령의 미운 사랑 그리고 장윤정의 초혼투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최자숙 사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진미령의 미운 사랑 그리고 장윤정의 초원투 듣고 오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사장님의 인터뷰가 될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생방송으로 듣고 계십니다. 그럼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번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번호를 등록해 놓으시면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벌써 두 번째 코너 들어갈 시간이고요. 두 번째 코너 이름하여 이럴 땐 어떻게? 살면서 한 번쯤은 겪기 마련이지만 막상 일이 닥치게 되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교통사고 처리 이야기를 실제 사례를 들어서 자세히 안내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남편분의 교통사고로 보험회사와 합의 보는 문제를 궁금해하시는 부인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남편이 출근길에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과실 비율이 저희 남편이 40%, 상대방이 60%라고 하고요. 저희 남편은 지금 통원 치료 중에 있습니다. 목 통증이 심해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 상대방 보험사에서 자꾸 합의를 보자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네. 남편분께서 교통사고를 당하셨고 지금 통원 치료를 받고 계신데 보험회사가 아직 치료도 되기 전인데 합의를 보자고 자꾸 연락이 오는 것 같네요. 남편분 과실이 40% 그리고 상대방은 60% 과실사고고 목 통증이 심하시다니까 걱정이 참 많으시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부분이 바로 목 쪽이죠. 그리고 또 허리 통증. 우선 남편분께서 통증이 계속 남아 계시다면 합의를 빨리 보시는 것보다는 정밀 검사를 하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MRI 촬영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합의는 치료가 끝나시고 난 후에 생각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처럼 쌍방과실의 경우에는 별도의 합의금보다는 향후에 쓰여질 치료비, 그리고 위자료, 그리고 치료로 인해서 일을 못하시는 부분을 얘기하는 휴업 손해 등을 청구하실 수 있습니다. 또 개인보험에 가입하셨다면 자동차 부상위로금 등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자동차 부상은 나중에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합의를 보셨다가 오히려 낭패 보시는 분들을 가끔씩 보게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치료받으시고 나중에 합의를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 개인 번호 010-9990-1365번으로 문자나 상담 요청하시면 친절하고도 정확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두 곡 듣고 다시 올게요. 오랜만에 듣는 곡이죠. 박상민의 눈물잔, 그리고 부활의 Never Ending Story 듣고 다시 올게요. 네, 박상민의 눈물잔, 그리고 부활의 Never Ending Story 두 곡 듣고 오셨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음악과 삶을 사랑하는 남자 시민DJ 박헌수가 진행하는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다. 네, 벌써 그럼 오늘의 마지막 코너 시작할 시간인데요. 오늘의 마지막 코너, 오늘은 왠지 시간입니다. 오늘은 왠지에서는 DJ가 좋아하는 음악, 책, 영화, 연극 등을 음악과 함께 소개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영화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작년 연말 개봉해서 관객 수 700만을 돌파한 히트작입니다. 바로 1987이라는 영화인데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우리나라의 민주화의 분수령으로 평가받는 대통령 직선제 6.29 선언을 이끌어낸 계기가 되었던 1987년 초에 발생한 박종철군 고문치사 사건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실화 영화입니다.
서울대학교 언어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이던 고 박종철 군이 안기부 남영동 대공분실에서 고문을 받던 중에 사망을 하게 되죠. 그런데 경찰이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큰 논란을 일으키고 학생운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바로 책상을 탁 하고 치니 억 하고 숨졌다. 영화에서도 똑같이 나오는데요. 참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요즘 같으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일인데요. 이렇게 되자 학생들이 고 박종철 군 사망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을 요구하면서 시위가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는데요. 그러던 중에 1987년 6월 초에 연세대학교 경영학과에 다니던 고 이한열 군이 경찰이 쏜 최루탄에 직접 머리를 맞고 뇌출혈로 사망하는 사건이 또 발생하면서 이한열 군의 죽음은 1987년 6월 29일 이른바 6.29 선언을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대통령 직선제를 이끌어내게 됩니다. 1987년에 저는 중학생이었는데요. 또 다니던 학교가 마침 남영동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관심을 갖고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최루탄 가스에 너무 고통스러워서 데모하는 게 참 싫었었는데요. 그리고 내가 대학생이 되면 절대 데모하지 말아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곤 했었는데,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런 자유, 그리고 당연하다고 느끼는 민주주의가 이렇게 앞선 선배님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그런 영화입니다. 1987 영화는 개인의 정치적인 성향을 떠나서 역사에 분명히 기록될 큰 의미를 가진 사실을 후손들에게 잘 전달해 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정말 좋은 작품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현재의 대한민국을 있게 해준 사건, 박종철 군 치사 사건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실화영화 1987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슴이 참 먹먹해지는데요. 그럼 노래 한 곡 전해드릴게요. 김광석의 광야에서 듣고 다시 올게요.
네, 방금 들으신 곡은 김광석의 광야에서 듣고 오셨습니다. 지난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것, 바로 영화와 음악의 힘이 아닐까 싶네요. 자, 그럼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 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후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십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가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010-2187-2902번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번을 등록해 놓으시고 그러면 제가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바로 여기까지인데요. 지금 바깥에 다들 우산 쓰고 지나가시는 거 보니까 이제 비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제 비 오는 오후 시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이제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 2018년 2월의 마지막 날 보내드린 박헌수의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 저는 다음 주 수요일 정오에 새롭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은 럼블피쉬의 비와 당신 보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